아, 올인방송 여러분, 조금 미흡하지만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영상입니다. 가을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올려놓을 작정입니다. 아름다운 한국의 가을 산천을 보고 한국 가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서울 근교 산동네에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이 형성되어 있다는 거. 아, 정말 한국은 산천은 축복받은 동네임에 틀림이 없네요. 가을이 아마 이보다 더 아름다운 색깔을 칠해지기가 서울 근교에는 그렇게 힘들 건데 굉장히 새소리도 멀리서 들리네요. 아까 이 새가 때로 지나갔는데 가을이 깊이 무르익고 있네요. 외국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외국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올려두니까 이 멀리 외국에서 한국 정치 상황을 걱정하시는 많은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알아서 다 이렇게 정리할 날이 올 겁니다. 좌익들은 판단이 반쪽 두뇌이기 때문에 이 산천을 지키는데 우리 외국 세력이 조금 더 모자람이 없는 때가 금방 다가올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외국에 계신 분들은 이 아름다운 한국 산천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최대한 조금 길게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연을 보면 우리가 힐링이 되니까요. 거친 사회, 삶에 시달린 사람들이 산에 가면 산이 다 품어주잖아요. 치료도 해주고. 아까 저 떼새들이 지나갔는데 떼새 소리가 더 가까이 들리기 시작하네요. 때로 한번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새 소리를 만들 수 없으니까. 자연 상태라는 게 좋은 거지요. 네. 종원이 선생님 방송 중에 갔다 왔는데 모든 새소리는 창조주의 메시지라고. 와, 시와 같은, 시와 같은 카톡 하나 나오네요. 사실 새소리, 자연이 신의 이미지라고 에머슨이 얘기했듯이 진짜 새소리는 창조주의 메시지지요.
아까 저 새가 때로 지나갔는데 정말 시끄러웠습니다. 이때 이 나레이션 목소리가 성우의 목소리에서 얼마나 좋을까 안타깝네요. 자, 때까치 소리입니다. 때로지에서 때까치가 저런 소리 내고 지나가야 되는데 아까 한번 찍었는데 아, 그걸 계속 찍어야 됐었는데 십 분짜리 정도 영상으로 아쉽네요. 이제 자연이 한 구십, 가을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아직도 조금 덜 물들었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물들었겠네요. 구부능선입니다. 가을의 구부능선. 산동네이기 때문에 이 큰 정원을 가질 수 있다는 건 산동네, 가난한 산동네의 특권입니다. 특권, 특혜. 도시 대심 강남의 비싼 이 주거지역이 과연 이 정도의 아름다운 정원을 산동네보다 가질 수 있을까? 참, 세상은 역설이잖아. 평등하자, 공, 공, 공정하잖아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사람이 자만심에 빠져서는 안 되지만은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자족하는 거, 자족하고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는 거, 굉장히 그 행복과 이웃을 사랑하고 본인의 삶을 성취하는데, 삶을 감사하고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지요.
부하고 가난한 그런 것들은 사실 이 외부 환경, 절대 빈곤의 경우에는 외부 환경에 깊이 의존되지만 상대적 빈곤의 문제는 사실 상대적 박탈감의 빈곤의 문제는 심리적인 문제, 마음가짐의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자연을 산동네는 접할 수 있는 거지요. 쉽게. 신은 골고루 모든 인간에게 거의 골고루 복을 주지 않았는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도심의 비싼 아파트에서 보기 힘든 그런 장면이 서울 변두리 산동네에서도 이런 아름다운 장면이 가능, 가능하다는 것. 무엇이 풍요고 무엇이 빈곤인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가을 아름다운 아, 산 풍경입니다. 살아있는 것이 이렇게 이런 걸 볼 수 있으니까 좋고, 또 인간이 죽으면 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 또 좋은 거지요. 아름다운 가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고맙습니다, 여러분.